하나를 없애는 것이 하나를 얻는 것보다 낫다. 야율초재 명언입니다. 유비에게 제갈량이 있었다면 칭기즈칸에겐 야율초재가 있었습니다. 피정복민 출신이었던 그를 칭기즈칸이 극진히 신뢰한 이유는 천문, 지리, 수학, 불교, 도교를 두루 꿰뚫은 깊은 지혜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명언이 있습니다. 與一利不若除一害，生一事不若滅一事. 하나의 이익을 얻는 것이 하나의 해를 제거하는 것만 못하고 하나의 일을 만드는 것이 하나의 일을 없애는 것만 못하다. 이 말은 단순한 지혜가 아닙니다. 삶을 꿰뚫는 통찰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애플에 복귀했을 때 처음 한 일은 추가가 아니라 제거였습니다. 수십 가지 제품을 줄여 단 네 개로 압축했지요. 그 결과 망하던 애플은 되살아났고 세계 일 위 기업이 되었습니다. 보약을 먹는 것보다 해로운 음식을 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려면 그가 원하는 걸 해주기보다 그가 싫어하는 걸 하지 않는 것이 먼저입니다. 행복을 원한다면 더 많은 욕망을 채우기보다 욕심을 비우는 것이 바른 길입니다. 삶이 허전한 건 채워지지 않아서가 아니라 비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해를 없애는 것이 하나의 이익을 얻는 것보다 낫다. 덜어내고 비우는 것, 그 안에야말로 진짜 힘이 숨어 있습니다. 구독은 또 하나의 연꽃 공양입니다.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장합니다.